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우리가 그 남녀 간의 만남에서 궁합이 참 중요하다는 거를 또 그 사업자끼리도 동업자끼리도 부모 자식 간에도 궁합이 중요하다는 걸 여기에 앉아서 수없이 상담을 하면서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. 안 만나야 할 사람이 만나면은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또 집 식구가 고집이 땡 꼬집을 부려서 이겨먹을 수가 없는 상황에 가고, 안 맞을 때는 희한하게 서로 더 내 고집을 부리고 더 네 말을 필요 없어 내가 알아서 할게 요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고집이 남다르고 고집이 아집인 분들이 또 서로 안 맞을 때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힘이 약해져야 되는데 쓸데 없는 힘이 커지고 써야 할 때 힘이 약해지는, 그래서 서로 충돌이 오고 왼수가 되고 서로 꺼려하고 서로 발목을 잡고 까부는 것을 좋게 못 보고 불평 불만이 늘어나고 또 검은 색깔로 가는 색깔, 얼굴이 검게 변하는 죽음의 그림자가 들여오는 것처럼 점점 점점 속 썩어서 이게 가슴에 화도 많고 얼굴도 검은빛이 많이 돌더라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남자 여자 만날 때 쥐와 말이 만나면 충돌이 오고 소와 양이 만나면 또 왼수가 되고요. 또 범과 원숭이가 만나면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고, 토끼와 닭이 만나면 네 말 듣기 싫어서 죽을 것 같다고 하고, 또 용과 개가 만나면은 서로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한 사람이 살기 위해서 집구석을 나가게 되고, 뱀과 돼지가 만나면 서로 대화에 어떤 그 협상이 되지를 않아요. 그래서 남자 여자 만날 때 궁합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더라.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게 되더라. 어떤 인연이든 참 우리가 서로에게 도움이 돼야 되고 서로를 끌어줘야 되고 서로를 받쳐줘야 되는데, 서로 살다 보면 이렇게 남편이 힘이 들 때는 여자가 아유 당신 옆에는 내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 하면서 위로를 해주는 이런 가족이어야 되는데, 서로 내 그럴 줄 알았어. 궁합이 안 맞을 때는 너 내가 그럴 줄 알았다. 불보듯 뻔하다고 내가 생각했다. 아니라고 했잖니? 이렇게 불평 불만이 많이 나오고 부정적인 말이 나옵니다. 그래서 궁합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다 여자가 1월생이면 9월생 남자를 만나면 못 살아요. 또 2월생 여자가 8월생 남자를 만나면 힘들어요. 3월생 여자가 5월생 남편을 만나면 찢어지게 됩니다. 나 4월생 아내가 6월생 남편을 만나면 남편을 밀어내버려요. 그 다음에 5월생 여자가 1월생 남자를 꺼려하고요. 6월생 여자는 12월생 남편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. 7월생 여자는 3월생 남자를 만나면 겁내고요. 또 8월생 여자는 10월생 남편을 무서워합니다. 9월생 여자는 4월생 남자를 두려워하고요. 10월생 여자는 11월생 남편을 의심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서로 만나지 말아야 된다. 만났을 때 골로 갈 수 있어요. 첫 단추 잘못 끼면 그 밑에도 쭉 잘못되듯이 첫 만남이 중요하고, 뭐 결혼 생활도 그렇고, 또 어떤 관계에서 시어머니와 며느리에서도 좀 이렇게 궁합을 좀 보셔야 되고, 죽은 시아버지와도 궁합을 봐야 그 며느리가 그 집에 들어갔을 때 재산이 일어나는 거라는 거. 쪽집게 보살은 궁합을 볼 때 죽은 시아버지와도 한번 보시는 것이 참고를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쥐띠 남자가 1, 2월생 여자를 만나면 흉하고, 소띠 남자는 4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맞아요. 범띠 남자는 7월생 여자를 만나면 아주 재수가 없고, 토끼띠 남자가 12월생을 여자를 만나면 망합니다. 그 다음에 용띠 남자는 4월생 여자를 만나면 혼인을 이어갈 수가 없고, 뱀띠 남자는 5월생 여자를 만나면 재산이 안 일어나요. 또 말띠 남자는 8월생이나 12월생 여자를 만나면 이상하게 눈만 부딪히면 싸우고 결국 이별하게 됩니다. 양띠 남자는 6월, 7월 여자를 만나면 같이 서로가 맞바람이 나고요. 다 원숭이띠 남자는 6, 7월생 여자를 만나면은 한 집에 도저히 못 살고, 닭띠 남자는 8월생 여자를 만나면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해서 서로 쪼아대서 결국은 별거 이혼하게 되고요. 개띠 남자는 12월생 여자를 만나면 망하는 지름길이고, 12월생 남자는 7, 8월생 여자를 만나면 하는 일이 안 되고 결국 같이 폭삭 내려앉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만날 적에 상극이냐 상충이냐 뭐 원진이냐 합이 들었냐 뭐 해로운 살이 꼈냐 백호살이 꼈냐 요것도 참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쪽집게 보살이 사람을 만날 적에 이제 사람을 만날 적에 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봤을 적에는요, 오늘 이렇게 호명해 드린 거 꼭 어디에다 적어 놓고 우리 아들이 곧 결혼할 것 같다, 딸이 혼인할 딸이 있다 그러면 요거를 좀 참고를 하셔서 또 이렇게 인연을 만나러 가기 전에 정이 들면 무섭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만나기 전에 쪽집게 보살은 확인부터 한 다음에 만나라. 그래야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골로 가냐 좋은 쪽으로 가냐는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기 때문에 궁합 정말 중요하고요. 또 살이 낀 남자와 살이 낀 여자와는 서로 살 수가 없고, 남편은 바람이 피우고 여자는 자궁살에 남자 일이 되지 않더라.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. 찾아오실 때는 예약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. 그래야 헛걸음이 없습니다. 쪽집게 보살이 오늘 다 이렇게 만나면 안 되는 분을 다 쭉 말씀을 드렸으니까 돈 잃고 이름 떨어지고 바보 되지 않게 위해서 오늘 쪽집게 보살이 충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 너 죽고 나 살자 하는 이혼까지 가더라 하고 말뚝은 꽝꽝꽝 받겠습니다.